맛있게 드세요. 바로 넣어 이거. 삶아가지고 이거 먼저 먹어볼래.
오빠가 여기 순대 맛있다 했잖아.
순대라 맛있어. 네, 잘 추천했습니까?
응. 그냥 집 근처인데 완전 여행 온 것 같아.
살짝 유원지랄까 이런, 그지? 놀러 온 것 같아? 응. 야, 뭔가 나연이랑 성생이랑 카페에서 만나. 아, 안 되잖아 이거.
<laughs> 걷질
아, 근데 다 녹는다.
하다 보면 달려야 돼. 아. 바닐라 크림 몽블랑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저는.
응.
빨로 빨로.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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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어,
또 최도령 등장했네.
오빠, 내 주차 실력 좀 찍어줘.
주차 실력? 주차 실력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에이, 저기 훌륭하지. 저기 차 두 대 봐봐. 참 바쁘잖아.
저 사람들은 진짜 한 거.
근데 되게 좋다, 여기 거기도.
그래서 내가 이때 나가지고 한번 쓱 걷자한 거야.
먹고 가자. 짐 좀 가방에 들고.
날씨도 딱 좋고.
같아. 하늘이 동남아 하늘 같단 말이지?
Wow wow.
내가 좋아하는 동남아 하늘이 이래 높고 구름이 이렇게 떠 있는 느낌이 보여.
그냥 여기 놔두라서 그래. 평야라서.
와와와, 좋아.
동남아네. <laughs> 스위스도 이렇고.
아니야, 동남아가 이랬단 말이야.
저기 이쁘다. 강물. 강물이 조용.
그러니까 유유하다 오빠. 잔잔하니 유하게 흐르네. 흐를 유. 유유적적.
이게 자적 아니야?
유유적. <laughs>
이게 적적은 그냥 적적하신 거고요.
와, 오빠 이게 바로 출렁다리다.
흔들다리다.
출렁다리.
출렁다리야?
그치, 출렁다리 걸으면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 와, 신기해. 지금 흔들려.
아, 아니 출렁다리는 위아래가 아니고 양옆으로야.
옆으로야?
얘는 안 그러잖아.
와, 신기해. 닭가슴살 된장찌개 샐러드. 3일째 다이어트 중입니다. 저녁.
7줄이 탄생한 건데.
밥량을 조금 했더니
1, 2. 김은 한 두 장도 안 돼. 왜냐면 이거 4등분의 걸라, 김을. 그러니까 그렇게 부담 갖진 않아도 된다는 거지. 가서 또 먹을 건데 이렇게 많이 하냐고.
뭘 할 거 없어?
밥도 내가 항시 하는 양만큼 했단 말이지. 오늘은 꼬마김밥을 쌌습니다. 의기소침하게. 얘기하지 않기 위해 큰 소리로, 육성으로. 자, 종류는 세 가지고요. 스팸과 진미채와 여기 견과류, 멸치볶음, 아, 네 가지네요. 일반 김밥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5,000원에 모십니다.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저의 노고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15,000원이요.
재료비가 더 들어요. <laughs> 15,000원이면 근데 밥만 먹자 진짜.
밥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너무 웃겨. 못생겼어. 산모교실에 한 30명 정도 참여했거든? 근데 남편이 두 명 왔더라고. 같이 들으면 좋았을 걸 좀 아쉽긴 했어, 나도. 애기 울음소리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거야, 애기의 요구사항이. 근데 이제 제일 산모들이 착각하는 게 이제 애기가 막 울음소리가 이렇게 운대. <laughs> 이렇게 운대.
깽깽대듯이? 왜?
짧게 짧게. 이게 뭘까요? 였어.
아, 똥 싸는 거.
아니?
아, 배고픈 거.
그래, 그러니까 부모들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기저귀 가는 거 아니면 밥 달라고 하는구나 해가지고
지금 자세가 불편한 거.
그게 대부분 이제 소화 안 되니까 트림 시켜달라고 하는 거래.
소화. 아.
애기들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대. 트림도 시켜줘야 된대. <laughs> 어서 오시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게. 아유, 아빠는?
아빠 꼴찌.
아빠 왜 이렇게 느려?
우리 아빠 꼴찌.
아빠 안녕. 꼴찌야.
일찍 왔어?
나조 6.
짜장이 가본 사람 없어.
여기 사진 많이 찍던데? 저기 가봐.
그래? 난 사진 괜찮은데 난 절 별로.
아니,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이거는 놓지 마. 괜히.
왜? 불교로 오해받을까봐?
아니, 불교 사람들이 절 별로라는 말을 듣고 구독자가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그만큼 보지도 않고 오빠. 종교는 개인의 취향이야.
가족들.
딱따구리.
어허.
언니는 뭐해? 다쿠아자기? 어?
미니크만 잘라놨네. 다 잘라. 이거 잘라 먹어야지. 어.
이거를 왜 잘라줘야
잘라 가져왔네.
잘.
쉬고 있는 거 아닐까요?
새야? 새 맞아, 오빠?
돼요?
어.
해가 약 200마리 정도 되네.
맞아. 7만 원 미쳤다.
포장을 하신 것 같아.
응, 가위 자른 게 더 낫다.
진짜 크다. 손바닥만 해.
하나 여자들은 한 시간 되니까.
1시간 반 해야 돼. 작게 했구나.
있지?
발길을.
<laughs>
네, 딱 달라붙습니다. 밀착 취재 들어갑니다.
이제 길 갖다 대는.
어머니 아버지 <laughs> 밀착 취재.
<laughs>
다시 해봐. 밀착 취재. 어디서 나오셨나요?
민비에스야, 민비에스.
아, 민비스요?
<laughs> 근데?
허벅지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쟤는 쟤를 먹겠는데? 저 조그만 애들을? 그지?
그러니까 먹이 많이 주니까.
좀 웃어봐. <laughs> 아니 표정이. <laughs> 독립을 이뤄내느라 힘들었니? 뭐 커?
이름 다 튀겨놓고 있구나.
하나씩 맛볼지? 이거 안 뜯겨.
내가 떠들까?
뜯겼어. 아이고. 이렇게 생겼어.
우와. 하나씩 먹.
응.
양배추랑 이거 있잖아. 콩 스푼도 있잖아. 이렇게 해줄까? 마요네즈 사다가
밥.
진짜 크네.
마요네즈가 또 쓰거든.
먹어봐요. 소스. 게살이다 진짜로. 맛있다. 드셔 엄마. 오빠랑 이제.
아빠 드셔.
맛있겠다.
우리 기철이 건가?
이거 딸기 라떼야?
아니 오빠 거.
네, 밀크티 처음이신가요?
네.
저희 집? 좋아해요?
네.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밀크티 1, 2, 3, stop. 1, 2, 3, stop. 1, 2, 3, stop. 드셔보시고 맛있다면 물개 박수 부탁드려요. 얘는 아래에서 위.
천안 가서 킹크랩 먹고 남은 킹크랩 볶음밥을 오늘 먹겠습니다. 와우, 이게 밥 두 공기라고요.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 내 손바닥. 아, 아파. 오빠 등딱지가 너무 아파. 오빠 엄청 크지?
찔린 거 아니지?
엄청 크지 오빠.
엄청 크다.
아, 다시 봐도 크다.
냄새 한번 맡아봤니 혹시?
죽여.
아니.
아, <laughs> 안 상했지 당연히.
싫냐고 물어보면 죽여 이러면.
<laughs> 죽여. 오빠 이건 밥 두 공기가 아니야. 한 2.5공기는 되는 것 같다.
그럼 그냥 우리 기준 두 공기 2.5공기지.
<laughs> 엄청 크네. 어머머머 어떡해.
응.
응?
너도?
아니야.
안 살아 다시 찍으면.
자기 우리 산책 갔다 올래?
싫어.
왜? 어떻게 그래요?
봐봐 안 나오잖아. <laughs>
<laughs> 나 배불러.
아 배불러.
산책 가자.
싫어. 아 운동 열심히 하고 왔잖아. 가자 가자. 어디 가게? 뭐 마시게.
프라푸치노?
자꾸 날 찍지 말고. 프라푸치노? 무슨 프라푸치노?
되게 맛있는
프라푸치노? 그럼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땡기는데 좀.
음료수. 안 먹어 그럼. 안 갈래.
왜? 본인만 칼로리 섭취하는 것 같아? 손해보는 것 같아?
어, 반칙이야. 우리 같이 살쪄가는.
그래, 그럼 나는 딸기라떼.
그래.
누구 먹자고 한 사람 쏘는 거야?
오빠. 아니, <laughs> 오빠가 나보다 돈 많잖아.
나 용돈 없어 이제. 어?
<laughs> 나보다 돈 많잖아.
그거 함부로 쏘는 거 아니야. 나는 화이트데이 때 용돈 다 썼단 말이야.
Thank you.
솔비치 진도 가가지고 그 리조트에서 바다를 보면서 좀 쉬고 싶다, 그지? 인피니티 풀에서도 한껏 놀고, 그지?
웬일이야, 오빠가 쫄락쫄락 안 다니고 이제 쉬고 싶다 그러고 나이 들었나 봐.
<laughs> 아니지.
그간 지친 거지.
생각을 해봐. 저번에 <laughs> 어제 갔다 왔어 우리 천안을, 그지?
응,
그리고 이번 휴무 때 진도 갔다 와.
응.
진도 갔다 와. 누가 운전해? 내가 운전해. 그리고 또 알았어, 좀 해.
내가 할게. 응.
그리고 또 그 다음 휴무 때 어디 가?
오카, 오카.
후쿠오카 가지.
오빠 이제 우리가 함께할 날이 2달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생각해? 나 너무 우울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달리잖아.
달려도 울적해. 시간이 빨리 가.
시간이 빨리 가도 열심히 달려야지.
아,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함께 하는 거야 우리. 아, 그만 찍어.
언제 나올지 몰라.